가지가 할매 침대에서 자다가 다시 일어나서 가지 침대로 건너갔어요.
아이고, 우리 가지 잘 자네. 아주 착해. 먼저 일어나서 나갔어 또. 아이, 빨리 나와. <laughs> 아이고, 아이 그래 미안해. 할미가 늦게 나왔어. 미안해. 응, 아이고 아가야 아가. 응, 그랬어. 비닐이 너무 멀리 있네. 옳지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해. 이리 와. 응, 응, 이리 와. <laughs> 아이고 할미 어지럽다. 옳지. 우리 가지가 아이고 지금 여덟 시가 넘었네. 우리 가지가 네 시쯤 한번 깨고서는 습식맘만 먹고 좀 이따 잠들었는데 지금까지 잔 거예요. 아이고, 응, 할미 쓰다매니까 아주 잘 잤어. 우리 가지 착해. 뿅, 예쁘게도 자더만. 음. 우리 가지씨가 어, 어제 여기서 자다가 할미 침대로 갔다가 가지 침대에서 자다가 또 할미 침대에서 자다가 가지 침대에서 다시 가서 자고서는 나와가지고서는 할미 전화 통화하는데 앵앵거리고 뛰어다니면서 앵앵거리고 그러더니 할미 전화 통화 끝나니까 뒹구르르 몇 번 하고는 여기서 올라와서 이렇게 편하게 아주 예쁘게 잘 자고 있어요. 지금이 아홉 시 삼십 분이거든요. 아주 잘 자는 것 같아요.
계속 잘 잘 것 같아서 오늘은 청소는 그냥 오후에 해야 되겠어요. 어쩜 그렇게 통화를 못하게 하는지. 아침에도 자기 일어났다고 할미 나오라고 <laughs> 그래서 또 할미 나오고 새벽 네 시에 습식맘마 먹고서는 네 시인가 네 시 오 분인가 그 정도에 어저께 아주 피곤했는지 이렇게 잘 자고 있어요. 밤에도 잘 자고. 원래 이렇게 말하면은 막 움직여주는데 움직이지도 않고 <laughs> 그래도 크게 숨 한번 쉬네. 가지 잘 자. 튀김 여러분들도 오늘 많이 더울 텐데 수분 섭취 많이 하시고 더위 먹지 않게 건강 잘 챙기시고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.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우리 가지가 응원합니다. 뿅. 너무 예쁘니. 아주 예쁘니.